바꿀 줄 몰랐네.
상민아 내려. 패스 주면 뚫려. 용사 뒤에, 용사 뒤에. 가운데, 가운데. 내려. 오케이.
집중 집중.
천천히, 뒤 온다, 뒤 온다, 뒤 온다, 온다. 해 뒤로, 완전 뒤로.
야, 그거를 뒤에를 물 발로 차 그거를.
뒤로, 뒤로 살짝 내려, 내려, 살짝 내려, 내려.
나이스.
와, 나이스. 에이, 에이.
반대 커버 좋아.
뒤로 빼자, 뒤로 빼자. 컷, 컷. 나이스. 가운데 내려, 내려. 그렇지, 나이스. 한 개 더 내려. 더 내려, 괜찮아, 괜찮아.
어, 뒤로 빼. 짱똥! 짱똥 올려봐! 짱똥 올려! 괜찮아, 올려! 귀찮게 해, 귀찮게 해! 야, 끝까지 해! 짱똥! 찬용 더 올려! 그냥 올려! 찬용! 슈.
답답한 카페.
선택지가 없어. <laughs> 밥은 먹었는데 반찬이 없다고 해야 되나?
더 받자.
아.
서도 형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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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씨.
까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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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거기 있어. 한명 바짝. 사람 사람 봐야 돼. 공 보고 사람 봐. 공 보고 사람 봐. 헤이. 헤이. Nice. Nice. 다시 들어와. 형 그분 받아. 사람 봐 사람 봐 해. 이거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동준 까비!
가자. 됐다. 천천히. 동생아, 가자. 아 이런 씨.
성격 거 성격 거 성격 거. 움직여 동준아. 더 올려 더 올려. 그냥 저 올라가 있어 키퍼 앞에. 까비. 좋았어 좋았어. 동준 바짝 가 계속 끝까지. 영훈 올려 더 올려. 저 들어가 저기 사이드 끝까지. Good shot. 준혁 good. 사람 봐 사람 사람. 아이솔 아이솔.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올려 오케이. 앞으로 잡아놔. 찬영 벌려 벌려.
뒤에 내려. 야 내려. 너 봐봐. 내려 내려.
할림 할림. Good shot.
할림 good good.
더 바짝 가 할래 동준아.
동준아 못 주겠다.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동준. 동준 계속 귀찮게 해야 돼 너가 많이 뛰면서. 어 성격 거 성격 거.
가운데.
오케이 숨 쉬어.
내려.
공간 많다 공간 많다 공간 많다.
가운데.
오케이 숨 좀 쉬어.
해주면 안 돼. 그 자리. 사람 봐 사람.
Good good.
사람.
용훈이 움직여. 까비.
내려 슬슬 슬슬 내려. 슬슬 내려. 오케이 오케이. 슬슬 내려. 오케이. 올리자. 됐다. 상민아 움직여줘야지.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천천히.
오케이 됐어.
뒤에 뒤에.
지금 팔, 구 분.
두명 제낀다. 아 해 뒤에 제낀다. 두명 제낀다. 상민 더 뒤로. 상민아. 야씨.
동준아 집중 집중. 골대 끝에 가 있으라고.
뭐해 뭐해. 뒤로. 괜찮아 계속 계속. 발 뻗지 말고 계속 가.
끝까지 붙어 끝까지. 움직여 움직여.
아.
예 됐어.
안 맞나?
발 뻗지 마.
네.
너무 나한테 너무 나한테. 와, 누가 누가 개끼잖아.
까비. 오케이, good shot. 십 분, 십 분 다 뛰었어. 불태워, 불태워.
야, 돈다. 저, 저거.
내려야 돼.
마무리하지. 아쉽네. 나 너무 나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혼잣말을 해. 아쉽, 아쉽네.
뒤에. 간다. 또 간다. 오이. 호호. 저번 주 엠브이피 박효은.
저번 주 엠브이피 아니던데.
저번 저번 주 그래도 혼자 했어.
다 놓치던데.
제일 사람이었어 그 중에서. 그렇지. 과연.
까비, 까비, 까비.
근데 살짝 요거 요 조금 들어오긴 했어.
패스도 살짝 셌어. 바짝! 아, 창용팍! 아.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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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앞에 세 명이다.
헬보이 줘, 헬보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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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야, 야, 찾아가 찾아가.
끝까지. 뺏기면 안 된다. 요건 요건 안 돼.
Good.
역시
볼 나가면 끝낼게요.
토나와의 가스레인지. 온도 조절이 되는 남자.
찬용, 찬용. 돌아.
헤이, 가운데 가운데. 헤이.
까비, 까비.
형 하나 막아줘. 찬영 하나 막아줘. 찬영 하나 막아줘.
안돼.
나이스 찬영.
수고하셨습니다.